자기, 우리 지금 어디 가?
부산.
부산에 왜 가?
신발 사러.
신발 사러 부산에 왜 가?
나이키 당첨돼가지고. 아, 진짜 당첨될 줄 몰랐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서면 나이키를 눌렀는데 됐어.
아, 근데 신발 사러 부산 간다고는 안 했잖아. 난 그냥 부산 가자는 줄 알았지.
아,
진짜 부산 가, 오늘?
어, 여기 봐봐.
신발 사러?
<laughs> 아, 신발도 사고 맛있는 것도 먹고 바다도 보고 이러는 거지.
뒤에 거는 핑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이네. 도착 시간이 열 시 오십 분이네. 소요 시간 네 시간.
금방 가, 네 시간. 자기 눈 좀 붙여.
와,
눈 또 일어나면 네 시간이야. 부시장 부산이고.
이걸 좋다고 해야 될지 싫다고 해야 될지. 헐, 안개. 도로가 안 보여.
영상이 잘 보이네. 이거 진짜 블랙박스인데?
아니야, 이거를 전해주고 싶어. 이 진짜 앞이 안 보이는 게.
누구한테? <laughs> 누구한테 전해줘? 구독자님들한테?
<laughs>
얼마 없는? <laughs>
나의 친구들에게.
아, 친구들에게? 난 또.
도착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이었는데 지금 두 시네요.
맞지?
어떻게 된 거예요?
여덟 시간이 걸리지, 부산까지. 길도 안 막혔는데. 네, 맞아요. 서울에서 왔어요.
이백팔십. 핸드폰 번호 어떻게 되세요?
제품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좀 작다. 사이즈 교환 아니겠죠?
어, 네, 사이즈 교환 따로 안 되고요. 그거는 들어오게 결제 바로 도와드릴게요.
음,
맛이 어때?
진짜 맛있어. 와. 음. 음. 아, 비빔도 맛있다.
음.
와, 비빔 진짜 맛있다.
와, 바다다. 스피리트 짱생이래.
떨기떨기 맞춰미미 진사오미.
약간 여기 산재. 와, 염불 오는 소리 들려.
절이니까.
그러니까 염불 소리 들렸어, 이거.
해동용궁. 와, 바람. 오, 동굴.
동굴 탐험. 동굴 대탐험.
초등학생이냐, 자기?
<laughs>
너무 무서워, 파도, 와.
바다가 화났어.
진짜 볼이 완전 해졌네.
물이 색깔이 변했어.
와. 어제 날씨가 이렇지? 어디 이런 날에 왔지?
나도 만질래. 무섭게 생겼네. 아, 너무 예쁘다.
바다가 보이는지 한번 볼까?
여기 이천이십 년에 완공됐대.
작년이네.
지금 박사님 같아.
부산 맛이 나네. 오, 맛있다.
<laughs> 국밥 싫어한다면서요. 조금만 넣어야 돼, 자기가 그거. 조금만.
튀기네. 음.
국밥 안 좋아하신다면서요.
아, 국밥 좋아하네.
좋아요.
와, 겨울 해운대야.
겨울바다예요.
우리 아빠의 추억의 음식점. 어디 왔어 우리?
완당 먹으러 왔어요. 완탕? 완탕인가?
완당.
완당.
배고파요.
벌써 배고파?
아니요.
차이꾼이야? 부산의 명물 완탕. 완당.
완당.
아무것도 없다. 만두 몇 개 들어있는 게 다네.
응.
만두 피가 되게 얇아. 음.
아, 아버님의 추억의 음식이라잖아.
아하하하. 추억으로 먹을 맛이네. 풀렸어.
서울 가는 중. 날씨가 좋아졌어요.
가는 날 좋아지네, 날씨가.
원래 그런 거야, 여행은. 갈 때 아쉬운 법. 지금 시간 일곱 시인데 아직도 집에 못 갔어요. 오늘 안에 갈 수 있나요?
다 왔거든. 몰라, 내
엉덩이가 아파요. <laughs>
난 죽겠어. 난 다 엎어, 자기야.
자기가 가자고 했잖아. <laughs> 내가 에스알티 타고 가자고 했지.
몰라.
집에 얼른 가고 싶어요.